내전으로 부상한 키르기스스탄의 국민 영웅이 마지막 희망을 걸고 인천을 찾았습니다. 낮은 의료 수준 때문에 자국에선 치료가 불가능하자 도움의 손길을 내민 건데요. 무상 치료를 약속한 인천의 한 병원은 완치를 목표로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키르기즈스탄의 혁명 전사가 인천의 한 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 아크바랄리 울리 주스백은 민족 간 유혈 사태에서 구조 작업을 벌이다 총상을 입었습니다. 척수신경 손상과 심혈관 질환, 그리고 욕창까지. 국민들은 모금 운동까지 벌이며 치료를 도왔지만 낮은 의료 수준 때문에 상태는 더 악화됐습니다. 마지막 희망을 걸고 인천을 찾은 겁니다.
Кудай буюрса, бүгүн ошо Кореяга жетип келдик. Эми бир ниетим ушул жерден басып кетүү. Эми төрт жыл жаттым, буюрса, ушул жактан чоң үмүт менен келдим. Ушул жактан басып кетем деген ой. Ушуну баарыңыздарга рахмат айтам. Ошо лечением жакшы болот деген ойдомун.
국민 영웅의 치료에 주한 대사까지 나섰습니다. 초토노브 두이셴쿨 대사는 직접 병원을 방문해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Бирок бизде медицинанын деңгээли бийик болбогондуктан, бул жигитти эч бутуна кое албай атабыз. Беш жылдан бери көп жолу операциялар болду, бирок эч жардам болбой.
치료를 맡은 나은병원은 완치를 목표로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Именно ошону мен.
전액 무료로 치료해주고 함께 방문한 가족들까지 돌봐주기로 약속했습니다. 민간에서 시작된 의료 교류가 양 국가 간 외교 증진에도 기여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국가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데 치료가 안 돼가지고 저희 병원에 모시게 되는데, 저희 병원에서 열심히 치료해서 회복을 빠른 시간 내에 회복을 시켜서.
국경을 넘어 진행되는 무상치료. 한 달 뒤 건강한 모습으로 일어서길 기대합니다.